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젊어지는 치과에서 근무하는 치기공사 최지수.
이보승이라고 합니다.
생소한 기공사라는 직업에 대해 궁금하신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인터뷰 자리를 좀 마련했습니다.
치기공사는 어떤 직업인가요?
치기공사란 치과 기공사라고도 하고요. 치과 의사의 의뢰를 받아서 보철물을 제작, 가공하는 직업입니다. 저희처럼 치과 내에서 기공물을 제작하는 기공사들도 있고요. 외부 기공소에서 이제 여러 치과에서 기공물을 의뢰를 받아가지고 제작하는 기공사들도 있습니다. 치과 의사도 전문의가 있듯이 기공사도 교정, 틀니, 일반 보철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젊어지는 치과 기공팀은 어떤 업무를 하시나요?
기공물들을 전반적으로 다 관리하고 있고요. 저희가 임플란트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임플란트 틀니나 임플란트 보철 관련해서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치과에서 보통 며칠 후에 오세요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네, 그 사이에 보통 치과 기공사의 손을 거쳐서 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기공사라는 직업을 갖게 돼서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떤 게 있으세요?
고등학생 때 저희 선배들이 이제 다들 이제 치위생과로 많이 진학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뭔가 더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laughs> 남들이 좀 안 가는 기공과를 가보자 해가지고 중2병 살짝 걸려가지고 <laughs> 뭔가 새로운 길을 개척해보고 싶어가지고요. 기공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는 치과 의사가 꿈이었거든요. 근데 공부를 못 해가지고 <laughs> 치과 의사 관련해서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치기공사라는 직업을 알게 돼가지고 예, 이제 이 일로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손재주가 좀 좋은 편이세요?
저는 손으로 하는 거는 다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발로 하는 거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축구 막 이런 거는 잘 못하고 손으로 하는 거 막 운동도 손으로 하는 걸로는 잘하고 그래서 손재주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치기공사라는 직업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주변에서 이제 치기공사다 하면은 되게 돈 많이 버는 직업이구나 라고들 많이 하세요. 그거보다는 이제 안정되고 좀 정년이 없는 그런 점이 더 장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재주 있는 사람들이 오면 좋은 직업 같아요. 만든 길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치기공사는 그럼 일반 회사원보다 좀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어도?
그럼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결혼하고 출산하고 이제 경력 단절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시기가 지나도 언제든지 다시 내가 하고 싶을 때 일을 다시 할 수 있다는 게 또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회사도 차릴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장점이 있어서 되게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럼요. 그럼 치기공사라는 직업의 반대로 이제 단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일반 이제 기공소 같은 경우에는 워낙 늦게 끝나는 경우가 많고 또 이제 보철물을 또 빨리빨리 제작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좀 퇴근 시간이 없고 한데요. 뭐 저희 치과는 그런 게 없잖아요, 고은 선생님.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아.
완벽하죠?
<laughs> 너무 좋아.
네. 전혀 그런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직업병 같은 게 혹시 있으세요?
있습니다. TV 볼 때 있잖아요. 연예인들 이렇게 씌웠구나, 예쁘다. 보철물 어디에 있는지가 다 보이죠?
외부에 있는 기공소에서 일할 때보다 어떤 점이 좀 좋은 게 있을까요?
제가 외부 기공소에서 많이 일해가지고 잘 말할 것 같은데 그 일 양을 다 끝내지 못하면 집을 못 가니까 맨날 새벽 3시에 퇴근하고 이런 적이 많았었거든요. 아마 여기 와서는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일찍 끝나서. <laughs>
여기 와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다른 기공소보다도 이쪽은 이제 확고하게 전문으로 하는 분야가 있잖아요. 임플란트 보철이 주로 있는데 임플란트 보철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게 됐어요.
임플란트.
정말 큰 케이스도 많이 보고 임플란트에 관해서는 아마 모르는 게 없을 거예요, 제가.
오, 역시.
<laughs>
뭐 기공 업무 하시면서 좀 뿌듯했던 일이 있으셨어요? 기억에 남는 일이라든지?
뿌듯했던 거는 아무래도 틀니 수리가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이게 1시간 만에 고쳐서 딱 이제 환자분께 드리고, 근데 그 전해 들은 얘기로는 이제 환자분께서 엄지척을 날리셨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기공소에 있을 때는 이런 얘기를 못 들었는데 치과에 와가지고 이런 얘기도 듣고 하니까 저 나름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걸 이제 인정해 주시는 환자가 있구나라는 생각에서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 느낌.
저희 인터뷰 재밌게 보셨으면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